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2020년도 5월달 24일 엑셀 B형 바로 함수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데이터 서식에는 글꼴 굴림의 11pt라고 돼 있어서 자, 어디를 찍더라도 굴림 11이 되어야 되겠죠. 자, 이런 작업들은 제1작업부터 제3작업까지 Shift키 누르셔서 전체 그룹으로 선택하신 상태에서 여기 전체 선택이 이 부분이에요. A열과 1행이 만나는 이 부분, 혹은 컨트롤 A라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굴림에 11 찍으시고 이렇게 가로의 가운데 세로의 중간 찍어서 정가운데 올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굴림에 11 찍었으면은 그 다음에 A열 있죠. A열. 자, 열너비는 오른쪽 누르셔서 열너비를 정확하게 1로 맞춰주시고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그룹을 털어주셔야 되겠죠. 제2작업 찍어서 그룹 터시고 보시다시피 2작업의 A도 1, 3작업의 A도 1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고요. 자, 열심히 내용을 쓰시는데 자, 이때 요 상단에 줄 바꿈, 자, 이렇게 지금 보시다시피 Alt Enter 때려가지고 줄을 바꿔주셨습니다. 여기도 Alt Enter 해서 줄 바꾸실 때는 기기 구입비 Alt Enter 하셔서 단위 원, 자, 이렇게 넣으시면 되겠고요. 자, 중간에 이렇게 지금 텍스트 잘 넣고 날짜 데이터 넣으시다가 혹시라도 이 상단 위에 표시 형식 부분에서 날짜가 다른 형식으로 돼 있을 수가 있죠. 간혹 가다가 어떤 형식으로 바뀌어 있겠습니까? 다 가끔 가다가 보시면은 이렇게 날짜를 입력을 하셨는데 자, 이런 식으로 바뀌어 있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땐 당황하지 마시고 상단 위쪽에 보셔서 표시 형식 부분에 여기 오셔가지고 간단한 날짜로 다시 한번 찍어주시면 문제가 가볍게 해결이 되죠. 또 작성하시다가 만날 수 있는 다른 오류가 있다면은 어떤 부분들이 있다. 자, 예를 들어서 여기 지금 이 부분이요. 제가 지웠는데 요거를 자, 2015년도 이 데이터가 자, 위쪽 자, 이렇게 작성된 거예요. 아래쪽으로 내려야 되겠는데 한 칸씩 자, 잘못 썼어요. 이럴 때는 요 밑둥, 자, 밑둥이죠. 자, 이 부분 좀 확대해서 볼까요? 자, 요 부분을 꾹 눌러가지고 아래쪽으로 내리시면은 바로 이동이 되는 거니까 당황하지 마시고 범위 잡으셔갖고 혹시라도 모릅니다. 이렇게 내려주시면 바로 이동도 되겠습니다. 자, 요번에는 자, 여기 지금 내용을 보시면은 정렬은 숫자 및 회계 서식은 오른쪽으로 정렬하라고 되어 있으니까요. 작성 다 하시고 난 다음에 이런 숫자들 보이시죠? 숫자들. 자, 여기도 숫자가 붙었는데 컨트롤 1번 찍으셔가지고 자, 이렇게 여기 보시면 샵 컴마 샵샵 공 하고 셋자 넣었는데요. 자, 이런 부분들은 지표준으로 하시고 뒤에 셋자 넣으셔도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죠.
자, 세 자리 컴마까지 넣으시진 않아도 되는 부분이어서 이렇게 세 자를 넣으셔도 상관은 없겠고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밀어주시고, 그리고 숫자들은 이렇게 범위 잡으셔서 컴마 스타일 넣고, 자, 이렇게 해서 컴마 스타일 넣으시면 알아서 벽 쪽으로 한 칸 떨어진 채로 밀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들은 가운데로 정렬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자, 제목 부분 이렇게 쓰시고, 제목 부분 쓰시고 그림자 잘 넣어주시고요. 노란 색깔 굵게 잘 채웠고, 자, 이무에셀의 결재란 만드시는 거 이제 충분히 하실 수 있지요. 한 번 더 보여드리면은 비어있는 이런데 이렇게 비어있는 쪽으로 오셔가지고 자, 이 부분에다가 결재란을 만드시면 되겠다. 자, 선부터 저는 넣었어요. 선부터 넣고, 자, 두 개 합쳐가지고 병합해갖고 결자 쓰시고 Alt Enter 제자 쓰시고, 자, 이렇게 쓰시고 옆으로 담당 대리 과장 하셔가지고는 여기 부분은 조금 좁혀주시고, 자, 이쪽은 조금 넓혀주셔서 자, 이렇게 만드셔야 되겠습니다. 도장 찍을 정도 됐으면 되는 거죠. 특별히 여기 제시되는 열의 폭이나 행의 이런 것들은 값은 없습니다. 자, 그렇게 하신 다음에 범위 잡으시고요. 저 여기 조금 너무 넓은 것 같아서 조금만 좁힐게요. 자, 컨트롤 C로 복사하시고, 자, 오셔가지고 붙이실 때 붙여넣기 여기 저는 연결된 그림으로 붙여넣기 하자. 자, 여기 바로 요거 누르셔도 상관은 없다. 여기 보시면요. 자, 범위 잡으셔가지고 복사하시고 오셔가지고 요거 누르셔도 상관이 없죠. 요거 그림으로 하셔도 상관이 없다. 그런데 굳이 연결했던 이유는 뭐다? 자, 보시면은 이 부분에 나중에 자, 이렇게 연결된 부분은 뭔가 수정을 할 때요. 이렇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같이 연결돼서 나중에 실무적으로 사용할 일이 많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자고 했던 것이고요. 자, 지금은 원본 제거기 때문에 오셔서 컨트롤 빼기로, 자, 컨트롤 빼기로, 이때 컨트롤 빼기는 K, L, M, N까지 선택하시고 컨트롤 빼기를 말하는 거죠. 삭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입니다. 주황색 채우기 했고요. 자, 유효성 검사가 이 부분입니다. 유효성 검사 데이터에 오셔가지고, 자, 그 중에서도 이 부분인데요. 저기 여기 부분이 좀 좁아가지고 조금 넓혀가지고, 자, 보시면은 요거죠. 요거 데이터 유효성 검사. 자, 눌러서 항상 목록으로 찍어주시고 원본 자, C의 5에서 C의 12까지 끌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됐지요? 그래서 자, 유효성 검사도 넣으시고 그 다음에 D의 5에서 D의 12. 자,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상단 위쪽에 이름 정의까지 했고요. 자, 이름이 틀렸을 때는 수식에 보시면은 이름 관리자라는 곳으로 오셔서 여기서 삭제하시고요. 삭제하시고 다시 하나 더 만드시면 되는 거죠. 틀렸을 때는 과감히 수식에 오셔서 이름 관리자에서 삭제하시면 되겠다. 자, 함수 들어가겠습니다. 함수. 자, 1번. if하고 left 나왔습니다. if하고 left. 자, if 함수는 자, 구문이 어떻게 됩니까? if 함수의 구문. 자, 조건을 만족시키면, 자, 참을 찍어주고 그렇지 못하면 거짓을 찍는다. 자, 이게 기본 구문이죠. 그렇다고 한다면 여기서의 조건이 뭐냐? 자, 조건을 잘 보세요. if를 상당히 어려워들 하시지 않습니까? 기기 코드 첫 글자가 S이면, 즉 조건 여기 있죠, 여기. 자, 이 부분에 여기가 S. 자, S이면 이란 뜻이 되는 겁니다. 조건이 S. 그런데 항상 엑셀에서는 문자를 뭐 해야 된다? 보호를 해줘야 된다. 그래서 양쪽에 땡땡이. 자, 이렇게 꼭 체크하셔야 돼요. 이거. 이게 없으면은 자, 또 못 알아봅니다, 얘가. 그래서 조건이 S이면 뭐뭐이면, if가 뭐뭐이면이죠. 자, 그러면 뭐 하자? 스마트폰이라고 하자. 여기 스마트폰이라고 하자. 그런데 이때 여러분들, 자, 여기 그대로 놓고 여기를 참이면 S이면 여기다가 스마트폰이라고 써주겠다는 거죠. 그러고 나셔서 나머지 지금 보시면 옆에 보시면 P이면 PC, 그리고 그 외는 태블릿 해서 이렇게 찍어야 될 값이 3개나 되지 않습니까? 스마트폰, PC, 태블릿 PC. 자, 이럴 때 욕심 버리시고, 자, 나머지 부분은요, 그냥 이렇게 공백으로 처리하세요. 이 땡땡이가 공백 표시입니다. 자, 그렇게 하셔서 자, 완성 한번 하시는 거예요. 자, 여기다가 자, 조건이 뭐라 그랬느냐면, 자, 오셔가지고 슉 오셔가지고, 자, B의 5가 되겠죠. B의 5 기기 코드니까요. 여기가 B의 5에 들어있는, B의 5에 들어있는 첫 글자. 자, 첫 글자라고 하는 것은 left. 자, 왼쪽이란 뜻이지요. 첫 글자 하나만 뽑아 가지고, 자, 그 값이 S이면 스마트폰, 나머지는 공백. 자, 이렇게 가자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복사를 해서 한번 갖다가 여기다가 컨트롤 V 해서요. 자, 붙여볼게요. 자, 어떻게 됐습니까? 자, S이면 오케이. 맞죠? 자, S이면 선이 없어져 가지고 선 한번 넣었고요. 자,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 넣었습니다. 자, 확인 한번 해볼게요. 자, 오셔서 글씨를 키우고 톡톡. 자, 이렇게.
자, 이 부분. 자, S이면은 스마트폰, 나머지는 공백이다. 지금 이렇게 간 거죠. 자, 이제 또 다시 if를 중첩해가지고 나머지 PC와 태블릿까지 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자, 어떻게 하시느냐. 요거를요, 그대로 복사를 하세요. 그런데 if부터 요만큼만 복사를 하셔야지 는은 필요가 없죠. 이 는은 복사하시면 안 되죠. 는은 한 번이면 족합니다. 한 번이면. 자, 그러면 자, 요거를 그대로 복사를 지금 제가 했고요. 컨트롤 C로 복사하신 상태이고요. 자, 여기다가 넣어주시는 거예요. 이 부분에다가, 이 부분. 자, 거짓인 부분에다가 앞에 S이면 스마트폰은 다 잡았고요. 나머지 이제 해결하셔야 되니까 자, 여기다 넣으셔서 자, 이 부분에서는 이제 여기가 뭐가 된다? P이면, 이제 여기가 P이면 왼쪽에서 하나 뽑았는데 그게 P이면 PC, 여기가 PC. 그리고 나머지는 뭐가 된다? 태블릿, 태블릿 PC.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자, 조금 끊어서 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보시다시피, 자, S이면 스마트폰, 그리고 나머지에 대해서는요, P이면 PC, 태블릿 PC. 그래서 if가 두 개이니까 요 끝에 가로가 두 개가 되는 것이고요. 자, 이렇게 해결하시면 되겠다. 자, 이거 지금 어때요? 해보실 수 있으시겠어요? 자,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렇게 지금 한 줄로 연결해 보시면은 S이면 스마트폰, P이면 PC, 나머지는 태블릿 PC. 여기다가 또 if를 또 쓰실 필요는 없다. 자, 항상 끝에는 어떻게 된다? 참, 거짓. 이렇게 하고 매듭을 딱 지어주시면 되겠다. 자, 요거 그대로 갖다가 자, 다시 와서 여기다가 넣어보겠습니다. 자, 이 부분에다가 해서요. 컨트롤 V 넣어가지고 엔터 하셔서 식을 자, 끌어볼게요. 자, 서식 없이 채워보겠습니다. 자, 그랬을 때 어떻게 됐겠습니까? 아니나 다를까, 자, 완성됐군요. 지금 보시다시피 자, 식을 열어가지고 보니까요. 이렇게 자, S이면 스마트폰, P이면 PC, 나머지는 태블릿 PC 해가지고 자, 1번 문제가 끝났습니다. 자, 1번 자, 생각보다 어려워들 하셨을 것 같은데 충분히 준비하신 분들은 풀 수 있었다는 것이죠. 자, 그 다음 가겠습니다. 그 다음 2번 되겠습니다. 2번. 자, 연도 구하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연도. 자, 연도는 어떻게 구하시면 된다? 자, 연도는 보시다시피 year 함수를 쓰셔가지고 간단해요. 자, 연도. 자, 는 넣으시고요. 는 넣으시고.
자, 앞에 2요 해서 현재 가입이 보시다시피 2에 5에 들어있는데 이렇게 넣으시면은 알아서 연도가 구해지겠죠. 연도가 구해지고 끝나는 문제. 자, 만약에 월을 구하라 그랬어요. 그러면 MONTH. 자, 이거는 month니까 달을 구하실 수가 있겠죠. 자, 이거는 월을 구하실 때 쓰는 것이고. 자, 만약에 일자를 구하라 그랬으면은 데이 함수를 쓰셔가지고 자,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볍게 자, 여기다가 바로 시작해 보시게요. 자, 는 넣으시고 식 들어갑니다. 자, 이때 한꺼번에 채워볼까요? 범위 이렇게 잡으시고 는 식 들어갑니다. 자, 하시고요. 가입. 자, 2에 5죠? 2에 5. 자, 앞에다 이어 쓰시고 자, 이렇게 컨트롤 엔터. 항상 함수는 시작과 끝이 가로로 시작해서 가로로 끝나죠? 컨트롤 엔터 때려주시면은 한 방에 연도가 들어가고요. 자, 이렇게 끝났습니다. 자, 됐죠? 자, 어려울 거 없습니다. 자, 3번 count if도 가볼까요? count if. 자, 여기서 카운트라고 하는 것은 뭐다? 자, 3번 count if는 개수를 세는 거죠. 개수. 그래서 개수를 셀 때 우리는 무슨 함수를 쓴다? count. count. 자, 해서 범위 이렇게 잡으시면은 이 카운트는 개수 세는 것이고요. COUNTA 하면은 COUNTA는 뭐하고 뭐까지 세는 것이다. 얘는 COUNTA가 붙어버려요. 그래서 흔히들 문자라고 말하지만은 문자라기보다는 자, 여기서 공백을 제외한 숫자를 센다. 즉 그게 뭐가 되겠어요? 숫자도 세고 문자도 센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공백을 제외하고 자, 개수를 세고 싶다. 그럴 때는 COUNTA. 지금처럼 이번에는 조건이 있는데요. 조건 개수를 센다. 그럴 때는 count if가 되겠죠. count if는 범조. 자, 이렇게 해서 앞에 범은 무슨 범? 조범. 그리고 조건은 항상 땡땡이를 넣어주는 형식을 취하고 있어요. 자, 고로 여기다가 자, 또 대입을 해보실까요? 자, 는 넣고 count if 넣으시고 자, 여기 종류입니다. 정의된 이름이 종류를 이용하여 구한 결과값에 명을 붙이십시오. 자, 종류 중에서 블로그 개수를 구하라는 거예요. D에 5부터 시작을 해서 D에 5부터 시작을 해서 D에 12 범위 중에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블로그 이렇게 지금 개수를 세시라는 거죠. 블로그의 개수. 자, 물론 이렇게까지 하시면은 블로그가 하나, 두 개 해서 정답은 2가 나오겠는데 여기서 조심하실 게 있어요. 반드시 뭐 해주셔야 된다? 그렇지, ampersand. 저기다가 이렇게 Shift 키 눌러서 7번 키 위에 있는 ampersand 넣고 자, 명자를 꼭 넣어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하시는 방법 한 가지 하고요.
자, 또 여기서 조금 더 이렇게 블로그를 직접 입력을 안 하시고, 자, 그 다음에는 뒤에 5에서, 자, 뒤에 5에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자, 뒤에 5부터 시작을 해가지고서는 뒤에 12까지 잡고 블로그가 들어있는 칸. 자, 블로그가 어디에 들었어요? 뒤에 8에. 그래서 뒤에 8을 정확히 이렇게 찍어주시고 이렇게 명자를 눌러주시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하셔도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해볼까요? 자, 이거 두 번째 걸로 복사해서 갖다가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다가 컨트롤 V 넣고 엔터 했습니다. 자, 두 명 잘 나왔죠? 두 명. 자, 확인해 보실게요. 톡톡 찍어서. 자, 진하게까지 좀 넣어주고 더 굵게 해서, 자, 이렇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 되겠습니다. 그 다음. 자, 이번에는 자, 4번. 자, D average하고 round 자릿수 정리하는 것까지 해서 자, 마무리를 좀 한번 해봅시다. 자, 4번이 되겠습니다. 4번. 자, 4번에서는 D자가 붙었습니다. D average. D자 붙은 함수들은 자, 전표, 열조 이렇게 되는 것이죠. 전표라고 하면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다? 현재 B에 4부터 시작한다는 거. 그래서 현재 H12까지라는 거. 자, 이거 좀 주의를 하셔야 되겠죠. 자, 전표 잡아주시고요. 자, 전표 B에 4부터 시작을 해서 자, H12까지 잡자. 자, 조건은 뭐냐? 조건은 페이스북이다. 그래서 항상 종류하고 페이스북하고 이렇게 붙어 있지 않습니까? 조건이. 자, 이 부분 구문을 외우신다라고 하는데 왜 외우십니까? 외우지 말고 자, 어떡하자. 여기 이렇게 입력을 해보시면 여기 다 나오죠. 자, D자 붙여가지고 AVERAG 해서 톡톡 찍어보시면 여기 써 있어요. 데이터베이스. 자, 이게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필드, 자, 컴마 찍어서 필드, 우리가 알고 싶은 게 뭐냐? 바로 구입비다. 구입비. 웹 구입비 이렇게 찍어주시고요. 그리고 조건이 뭐냐? 종류가 페이스북 해서 엔터 땅 때려주시면 되는 이런 형식을 취하고 있어요. 자, 여기도 보시다시피 자, 이렇게 D average 전표 열 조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문제는 자, 여기 보시면은 끝에 자, 300원 해갖고 끝자리가 공 두 자리로 채워졌단 말이에요. 자, 보시면 여기 보시면 300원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자, 이럴 때 자릿수 정리가 필요해요. 그래서 금방 구해진 이 값 있지요? 자, 이렇게 값을 구해가지고 그 앞에다가 라운드 라운드를 붙여서 뒤에다 컴마 찍으시고 그냥 2 하시면 이거는 소수점 둘째 자리가 되는 거예요. 빼기 2를 하셔야 공이 두 개로 채워진다 그 말인 거예요. 만약에 빼기 3 하면은 공이 세 개로 채워지는 거죠. 여기 끝자리가. 요즘은 300원 어때요? Thank you예요? 굉장히 반가워, 기뻐요? 저 뭐 40원 뭐 이렇게 해서 이런 것들은 끝자리는 좀 정리해가지고 적어도 이렇게 300원. 그런데 이 뒷자리 이 부분 3, 4, 5 할 때요. 이 뒷자리 4에서 5보다 지금 라운드니까 반올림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뒷자리 이 부분이 4 부분이 자, 5 이상이었으면 여기가 올라갔을 거예요. 400원 이런 식으로. 근데 이제 45원이다 보니까 버려졌겠죠. 반올림이 안 되고. 자, 자릿수는 마이너스 2로 해서 정리하시면 된다. 자, 해볼까요? 여기 오셔가지고 ROUND 해서 라운드 반올림입니다. 그렇게 하고 자릿수는 끝에다가 컴마 빼기 2를 눌러서 공이 두 개로 채워라. 자, 이렇게 채워라. 지금 그 말인 거지 않습니까? 이렇게 됐죠? 자, 이렇게 채워주시면 되겠다. 자, 그 다음이 됩니다. 서비스 문제 나갑니다. 5번. 자, max는 가장 쉽다고 보셔도 되겠네요. 자, 이 부분이 되겠고요. 자, 팍 줄여가지고 여기 끝에 와서 max, max 최대 앱 구입비 범위 잡고 엔터 빵 때려주시면 18,000원 이렇게 구해졌어요. 자, 보시다시피 함수를 직접 max 이렇게 쓰셔도 좋고, 자, 더 쉬운 방법. 자, 아시다시피 상단 홈탭에 자동 합계 있죠? 자, 여기서 최대값 누르셔서 범위만 정확히 눌러주시면 되겠다는 거죠. 최대 웹 구입비. 자, 끝났습니다. 자, 마지막 V 함수가 되겠습니다. V. 자, 맨날 나오는 함수. 자, 그러다 보니까 자, 언제 나와도 준비가 돼 있는 함수. 바로 VLOOKUP. VLOOKUP은요, lookup, V가 버티컬, 찾을 값, 범위, 열번호, 유형 이렇게 되겠죠? 찾을 값, 범위, 열번호, 유형. 자, 찾을 값이 어디냐? 찾을 값 한번 보러 갈까요? 찾을 값은 현재 심소연, 항상 H14셀. 자, H14셀에 있는 값 갖고 찾기를 시작하는 거죠. 그렇게 하고 사원명. 와우, 여기서 틀릴 수 있겠다. 자, 왜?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 사원명이죠. 그러면 우리는 누구부터? 그렇습니다. 여기 사원명부터 들어가는 요만큼을 범위로 잡으셔야지. 여기가 심소연인데 여기가요. 여기 흔히 B5부터 찍으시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래서 여기 범위를 반드시 심소연이 들어있는 C의 5부터 시작을 해서요. H14까지, 12까지 이렇게 잡으셔야 되겠죠. 현재 이 노란색 범위.
그렇게 하고 열번호 나이를 구합니다. 하나, 둘, 셋, 네 번째 열에 있다. 자, 유형은 ITQ는 항상 뭐다? 0이다. 왜? 심소연 정확히 일치하는 값이죠. 왜냐면 유의성 검사로 끌어왔으므로. 자, 이렇게 해서 4번, 자, 이렇게 해서 컨트롤 C 해갖고 여기다가 6번까지 넣어서 자, 마무리했습니다. 자, 이렇게 6번까지 했고요. 됐지요? 자, 51 나왔네요. 51. 톡톡톡. 자, 진하게 넣어주시고 톡톡. 자, 그 다음이 되겠습니다. 자, 요번에 마지막 7번에서는 이 구입비. 자, 얘네들은 자, 원상복귀 조금 시켜 놓을게요. 색깔 없고. 자, 여기도 글씨 제가 키웠지 않습니까? 이런 것도 멀쩡한 칸 찍어가지고 붓입니다. 자, 서식 복사. 자, 붓 두 번 눌렀네요. 자, 이렇게 붓을 두 번 눌렀으면은 여러 번. 자, 이렇게 서식을 제대로 지금 복귀했고요. 자, 선도. 자, 원래 다시 상태로. 자, 모든 테두리 한번 넣고, 굵은 테두리 한번 넣고, 여기도 굵은 테두리 한번 넣고, 잘 됐죠? 자, 그러신 다음에 오셔서 기기 구입비면 여기입니다. 자, 녹색 가셔가지고 녹색 막대기 요거지요? 요거 녹색 막대기 집어넣고, 자, 마무리 규칙 관리로 들어오셔가지고요. 편집에서 자동 최소화, 자동 최대화, 그리고 녹색, 정확히 녹색 찍어주시고요. 확인하셔서 자, 이렇게 나와야 된다. 이렇게. 그래서 최소값은 숫자가 아무것도 색깔 들어가지 않고 최대값은 가장 길게 들어가고요. 자, 어떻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함수 잘 마무리 하실 수가 있겠죠? 자, 혹시 매번 나오는 부분이라서 이렇게 고급 필터나 뭐 이런 피벗 같은 거 하지 않았어요. 자, 이런 부분들은 제가 영상 찍어놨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